Hello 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 쌤의 오늘의 영어한마디. 자, 누군가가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 열심히 해서 뭐 상을 받았거나 그러면 우리 왜 축하한다는 말을 하면서 이런 말 쓰죠? 아, 당신은 그거 받을 만한 자격 있어요. 자, 당신은 그럴 만한 자격 있다. 영어로요? 이런 말을 써요. You deserve it. You deserve it. You deserve it. Deserve란 단어가요. 긍정적으로 쓰면은 뭐뭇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자격이 있다 이런 말이고요. 또 부정문으로 쓸 수 있죠. 부정적인 뜻을 쓸 때는요. 그 마땅히 네가 그것을 받을 만하다. 그렇게 된 건 당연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계속 뭐 음주운전을 하다가 마침내 걸렸어. 그럴 때 여러분이 에휴 꼴 좋다. 내가 그럴줄 알았어. 그럴줄 알았어. 꼴 좋다. 라고 부정적으로 할 때도 You deserve it. 자, 표정과 말의 톤이 다르겠죠? 꼴 좋다. You deserve it. 라고 하고요. 열심히 일해서 승진했어요. 그럴 때, 야, 당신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요. You deserve it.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You deserve it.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You deserve it. You deserve it. 자, 오늘 배운 표현 You deserve it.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 혹은 꼴 좋다. 두 가지 뜻으로 쓰는 거 기억하면서 한번 써보세요. 자, 저는 또 다음에 뵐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Bye bye. Have a nice day.